저 왔어요, 할아버지.
안녕하셨어요, 회장님. 놀라셨죠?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.
제 여자친구예요, 할아버지. 제 인생 1순위인 여자요. 할아버지는 처음부터 우리가 이렇게 될 거란 걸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.
그게 무슨 소리예요?
승주 씨가 시우랑 병원에 같이 온 날이요. 할아버지가 물으셨거든요. 승주 씨가 시우랑 약혼하는 거 괜찮냐고.
이상하다. 그땐 우리 진짜 아무 사이도 아니었을 텐데?
나도 그땐 할아버지가 뭔가 오해하셨나 보다 생각했는데 언젠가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널 울게 하는 사람 말고 웃게 하는 사람을 만나라고.
웃게 하는 사람을 만나라?
좋아하는 사람인데 생각만 해도 얼굴이 환해져야지 그렇게 우중충해서야 되겠냐고. 나도 미처 몰랐던 내 마음을 할아버지는 눈치채셨던 것 같아요. 승주 씨는 날 웃게 하고 또 내가 힘이 나게 하는 사람이니까요.
아, 나 진짜 단순한가 봐. 어떻게 그 말 한마디에 섭섭했던 마음이 그렇게 싹 다 풀리냐?
나요. 챙겨야 될 사람 많은 거 사실이에요. 그리고 앞으로도 그 사람들이 어려움에 처하면 발벗고 나설 거고요. 하지만 그래도 언제나 내 인생 1순위는 승주 씨예요. 이런 나 인정해 줄 수 있죠?
인정해야죠, 뭐. 아, 영화 예매했죠?
그게 일이 좀 생겨서 오늘도 영화 못 보러 갈 것 같은데. 화난 거 아니죠?
이거 봐, 내가 또 이럴 줄 알았어.
허 변호사님 생신이라서 엄마가 집에서 식사 한 끼 대접해드린다고요. 우리도 가서 재롱 좀 떨어드리자고요.
재롱 또 그거 내 전문이죠. 가요. <laughs>